오.
안녕. 다시 돌아왔다. 저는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밥을 가져왔습니다. 한식이고요. 엘에이 갈비와 미역국. 시차 적응을 하기 위해서 빨리 자야겠어. 잘 먹겠습니다. 음, 맛있어. 음. 고기가 딱딱해졌어. 음. 음. 지금은 오전 열 시 반이고요. 거의 여덟 시에 눈이 떠졌고 엄마와 동생이 도착해서 같이 점심을 먹으려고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. 그러면 맛있는 걸 먹고 오겠습니다. 저는 엄마와 동생을 만났어요. 인사해주세요.
Hello, 엘에이.
Hello, 엘에이. 이것저것 많이 시켰는데. 어, 와플, 샐러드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... 저희는 걷고 있어요. 날씨가 너무 흐려.
저희는 공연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사운드 체크를 하러 가고 있어요. 헉, 얼마나 클지 기대가 돼요. 오, 우와, 진짜 크다. 저, 저 위에까지 있어? 몇 층이야?
저 여기서 구를 거거든요.
오 층까지 있네.
잘 봐주세요.
에?
여기 내려갈 때 굴러야 된대요.
진짜요? 여기 넘어지면 진짜 굴르겠다.
딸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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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를 거예요.
어떡해.
하나 여기 내려갈 때 굴러야 돼.
진짜 크다. 너 미션 하지 마라. <laughs> 왜요?
하하, 미션.
<laughs>
너야? 너? 너 미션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.
기회를 줄게.
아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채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채영입니다. 아, 아, 대단합니다. 안녕하세요. 채영입니다.
참 그랬어 너를 미워할 수밖에
조용히 미션 수행 중인 채영이.
아, 나 그 조용히 할 수 없는 미션이야. <laughs> 나 진짜 너무 어려워.
너의 눈 loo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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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아래로 ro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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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곳에 너무 비친.
심쿵주의 쯔위 키위 상큼 쯔위 심쿵주의 쯔위 키위 상큼 쯔위. <laughs> 다 모몬이 뭐였지? 미모 용모 일 등 일 등 시모 시모모 이런 게 뭐뭐 힘들지 뭐뭐. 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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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나리 넘나 예쁜 미나.
발레리나 미나 넘나 예쁜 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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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나리 넘나 예쁜 미나리. 아, 이거 나오기만 하면 돼요. 나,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, 그지? 그 사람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. My guitar. 잘 있었니 내 기타야? 튠을 맞춰봐요. 이렇게 오랜만에 치는 거지. 이제 신나는 거 하고 싶어.
그걸 박자를 조금 내 기타를
이거 바꿔? 어, 사나는 사진 찍는다. 사나는 사나에게 빠. 뭐지? 아, 아, 이게 내가 하기 싫어. <laughs> 아, 이거 어떡해. 사나 없이 사나 마나 샤샤샤 오빠야 언니야
사나 없이 못 사나.
미션이야 미션.
뚜 뚜 뚜 뚜 뚜 뚜 다야 뚜 뚜 뚜 뚜 뚜 뚜 다야.
미션이구만. 난 아무 반응도 안 했다.
맞아.
뭐야, 너무 쉬운 거 아니야?
아니야, 어려워.
체어 미션?
틀렸네.
아이씨.
뭔데? 틀렸네.
안 해! 나 저번에도 성공 못했단 말이야. 이번에 성공하고 싶어. 나, 나, 딱지요!
안 나왔지? 안 나왔지? 마지막에 안 나왔지?
안 해주고 싶어. 뭔지 모르겠는데 안 해주고 싶어.
아니야. 아, 자연 언니 틀렸네. 언니는 노래까지 불러줬어.
너 진짜 미션이었어?
어. 아니 근데 언니만 성공한다고 성공한 게 아니야.
모든 멤버 그거 해야 돼?
어. 아 진짜.
채영이가 제가야.
여기 있어요.
미나 미나.
미나 언니 뭐지? 아 미나 언니 했어요. 아, 저번에 엘에이에서.
어? 나 몰라.
오늘은 오클랜드에서 어제까지 콘서트를 마치고 오늘 하루 쉬는 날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나가서 빈티지 샵을 한번 가보려고 준비를 마쳤고요. 가서 쇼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나도 그래서 진짜. 아 여기 진짜 그림이다. 한국 아니네. 여기 양평 아니네. 미국이네. 야 여기서 사진 한 번씩 찍을까?
갬성.
미나.
무슨 핸드폰 이러면서 봐.
이렇게 봐야 돼. 이렇게 보, 보다가 이렇게 보셔야 돼.
야, thank you. 지금 쪼로록 쳐다보는 게 너무 귀여웠어. 진짜 지나갈 때마다 다른 냄새가.
너무 힐링이야. 우와! 우와, 신기해.
어, 그러네. 진짜 귤 같은 냄새.
이게 무엇일까요?
댓글로 달아주세요.
감귤꽃이라고 해요.
제가 지었을 것. 그래.
감귤꽃.
어떻게든 이런 내 마음
우와,
진짜? 이미 겸손해서 못
당연히 난
찍어줘서 고마워.
찍어줘서 고마워. 알았어. 나한테 보답해줘.
그냥 손금 개수 세고 있는데.
어, 언니 오래 살 것 같긴 한데 중간에 위기가 한 번 있는데.
어떤 위기지?
어떤 위기지? 중간에 흐려.
진짜?
어, 그러다 다시 보이긴 해. 어, 재물운의 선이 안 보이는데?
나도 나도.
어, 모모 언니는 오래 살긴 하는데 두 가지의 갈림길이 있어. 헐. 돈.
음.
근데 돈이 있다가 없어져. 아, 나
그럼 도와줘?
야, 넌 괜찮아. 난 손조차 없어.
한 다섯 가지가 나와.
그러면
잘 선택해야 돼.
그럼 선택하면 돼?
응.
인생은 다 선택이야.
나는 나는 나는.
와, 언니 오 진짜 오래 사네. 어, 정연 언니도 재물운이 좋네. 근데 가다가 두 갈래, 두 갈래가 있어.
어,
수희도 오래 살아. 가다가 너는 두 갈래 길.
다 두 갈래 길이 있대.
한 다섯 개 있었어.
<laughs>
어, 어디를 눌러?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나와. 이렇게. 이게.
어...
지금 한 시간이 넘게 기다리고 있어.
한 시간 넘게 기다리래?
처음.
그거 뭐야?
뭐게?
커피.
마실래?
어. 네. 너무 잘 마시네. 와우. <laughs> 귀여운 척해. 원스, 나의 사랑을 받아줘. <laughs> 원스, 원스. 아, 빨리 해줘, 채영아. 채영아. 원스, 오늘 나 어때? 나 이제 스무 살 중반이다. <laughs> 원스야, 나의 매력점 어때? 이거 뽑을까? <laughs>
왜 뽑아? 이제 그만 뽑아.
원스야, 나 눈썹 탈색했어. 모나리자지. <laughs> 원스, 어때? 나 귀여워? 사랑스러워? 예뻐?
그래서 네 미션 뭔데? 어차피 못했으니까 말해.
얘, 얘 미션 그거잖아.
나 했어.
트와이스 송.
진짜?
어.
음.
어디서?
그러니까 난 신나가지고.
하나 없이만 사나.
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, 그치?
야, 쉽지? 완전 쉽지.
아니야, 얘 미션 실패야. 나도 숨었어.
에이.
나도 숨었어.
정연에게 딱지! <laughs> 나 저번에도 성공 못했단 말이야. 이번에 성공하고 싶어.
나를 숨쉬게 해. On and on and on. Oh, trust me, baby.